지금은 일요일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정도 되었습니다. 날씨가 꽤 깔, 쌀쌀하네요. 하지만 아침 공기가 매우 상쾌하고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어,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고 계시고요. 정말 모두 다 부지런하시고 건강을 잘 챙기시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오늘 새벽 여섯 시 오십 분에 만나서 서울공항 쪽을 사십 킬로미터 도는 어, 속도 측정이 있었는데요. 제가 <laughs> 어제 di2 조작을 잘못하는, 잘못하는 바람에 방전이 되어버렸어요. 하고 저는 가지 못하고 하고 일찍 일어났는데 아쉬워서 그러니까 이렇게 한강 한 바퀴 돌려고 나왔습니다. 천천히. 네, 지금 그래서 이렇게 아무리 버튼 조작을 눌러도 기어 변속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쉬브 티티를, 쉬브 티티가 아니죠, 쉬브죠. 제가 에스웍스 쉬브를 바꾼 지가 이제 근 보름 정도가 되어 가는데요. 타면 탈수록 와, 내가 어떻게 road bike로 철인 삼 종 경기를 대회를 나가서 이 철인 삼 종 TT 자전거를 이기려고 했지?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지금 시속이 뭐 한 이십팔 나오는데요. 아, 저는 그냥 거짓말 안 하고 뭐 한 정말 동네 마실 나가는 같은 그런 힘으로 페달링을 하고 있거든요. 이 항속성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스프린트 구간인데 한번 제가 변속이 되지 않는데도 한번 페달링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페달링을 하다 보면은 어, 순식간에 한 삼십칠, 팔 됐고요. 하는데 어느 순간이 돼서부터는 페달링을 해도 어, 그냥 구름 위를 걷는다는 느낌이 들어요. 지금 속도가 삼십구 나왔거든요. 사십 나오는데요.
너무 편하네요. 이 속도를 유지하는 자체가 어, 로드 자전거에 비해서 훨씬 월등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제가 지금 삼십칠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편안하게 말을 할 수 있잖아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많으니까 조금 속도 좀 줄이고요. 아, 한강은 나올 때마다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네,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이 뵙게 되고 건강해지고 또 삶의 활력소도 주는 것 같고, 네, 서로가 서로에게 동기부여를 주는 것 같아요. 잘 뛰든 못 뛰든, 자전거를 잘 타던 못 타던, 그냥 걷던, 이 모든 이 아우라와 이 모든 환경, 이 모든 기운들이 정말 긍정적이에요. 날씨 또한 무슨 뭐 미국 캘리포니아 못지않죠. 지금 현재 우리나라 날씨는 정말 전 세계 최고일 거예요. 아, 그 남산 보이고 한강 끝내주지, 파란 하늘 끝내주지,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이렇게 주말이 돼서 좀 더 늦잠을 자고 싶고 이래도 나오려는 이유가 진짜 그 늦잠 한두 시간 더 자는 것보다 한두 시간 더 일찍 일어나서 좋은 긍정 에너지를 받고 들어가면은 그게 저한테는 힐링이고 회복인 것 같아요. 뛰시는 분들 보면은 아, 이분도 철인하신 분이시네, 아, 이분들 마라톤 하시는 분들이고, 딱 폼을 보면 알아요. 까치 깡통 깡총. 아, 좋네요. 여러분들도 한번 나와요. 나와서 뭐 지금 모든 게 떠들썩하고 시끄럽고 스트레스 받는 상황들만 있잖아요. 여기 나와서 뭐 산을 가시든 바다를 가시든 강을 가시든 가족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뭐 친구들과 함께, 어? 우리 팀인데 나와서 이 운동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뿅.